골프계에 떠오르는 샛별 홍대양 프로.
하나, 둘, 셋. Get it! 저 같은 경우에는 인사해야 되겠다. 안녕하십니까. 안산에서 개인 레슨하고 있는 포디골프 아카데미 홍대양 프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스핀을 매기는 방법인데, 거리가 지금 한 십오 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럼 육십 도를 가지고 퍼터 그립을 잡고 일반적으로 그냥 피치샷을 해주시면은 스핀이 잘 먹게 되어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육십 도니까요. 좀 저탄도성으로 깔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공의 위치를 오른발에다가 두고 하겠지만, 지금은 중간 정도에, 중간 정도에 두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체중은 왼쪽에다가 좀 걸어주시고 정말 똑딱이를 한다는 느낌을 갖고 퍼팅 스트로크를. 소리 들으셨죠? 제가 한번 다시 쳐볼게요. 한번.
어우, 정말 대단합니다. 공이 한 번에 서버립니다.
자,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. 제가 아까 다섯 개를 쳤는데 여기였거든요. 여기에서 지금 편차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는데 홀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은 다 오케이를 받을 수 있는 거리에 나왔습니다. 이게 포인트예요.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퍼터 칩에서 이번에는 정반대적인 세미 flop shot을 할 건데, 제가 가지고 있는 더 골프쇼 요 고무 홀컵이랑 제가 지금 치려고 하는 거리랑 대략 십 미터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바운스가 하나, 둘, 셋 해갖고 공이 멈출 수 있도록 한번 컨트롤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Get it! 하나, 둘, 셋. Five bounce. 이상 홍대양 프로였습니다.
이상 여기까지 멋진 어프로치의 소유자 홍대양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